지금서부터 묵밥을 만들어 먹겠습니다. 묵을 맛있게 쓴 다음에 송송 쓸었습니다. 묵밥으로 만들려고 이렇게 냉면국 국그릇으로 네 그릇 묵 준비했고요. 재료는 배추김치 송송 썰고 오이서부터 갖은 양념 송송 썰어서 양념 해놨습니다. 묵에 묵밥에 들어갈 양념, 그리고 육수는 동치미 육수로다가 사용할 것입니다. 그리고 얼음은 내가 얼렸습니다. 두 통이나 얼려서 시원하게 묵밥을 만들어 먹겠습니다. 내가 직접 묵 써가지고 묵밥 만들어 먹는 것이랍니다. 이렇게 먼저 인증샷 찍고 지금서부터 만들어 먹겠습니다. 묵밥 시원하게 맛있는 묵밥, 음식점에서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게 만들 거예요. 영상 일단 찍고 묵이 참 잘 써졌습니다. 묵밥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해서 자루에서 시원한 동치미 국물 사다가 묵밥 만들었습니다. 얼음도 얼려가지고 실치로 얼려가지고 묵밥 엄청도 많이 만들었습니다. 동치미 육수 국물을 동치미 국물을 사용하니까 맛도 엄청 맛있고 맛있습니다. 손쉽게 집에서 해 먹을 수 있는 묵밥입니다. 얼음을 넣어서 이제 엄청 시원할 거예요. 국물을 오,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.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는 묵밥이랍니다.